당진시 수청동 시청 인근에 위치한 숙박시설 건설 현장이 시민들의 안전이 도외시된 채 공사가 강행되고 있어 안전사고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내년 사월까지 약 일 년간에 걸쳐 진행되는 공사 현장에서 인도를 무단 점령하고 시민들의 안전을 위한 방음벽 시설이 기준에 미달돼 있는 상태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공사 현장에는 소음과 비산먼지를 방지해줄 가설 방음벽을 설치했지만 공사 인부들이 드나드는 입구로 보이는 부분은 방음벽이 설치가 안 돼 있어 방음벽 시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측면은 방음판이 비어있는 곳도 있습니다. 소음진동관리법 시행규칙 제이십일 조 제육 항에 따르면 방음벽 시설의 높이는 삼 미터 이상이어야 하고 방음벽 시설의 지면과 방음판 사이에 틈새가 없고 방음판에 손상 등이 없어 소음 노출을 방지해야 하지만 이 공사 현장은 기준에 부적합한 상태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까지 인도 점용 허가를 받은 건설사에서는 기존에 허가받은 곳이 아닌 위치에 무단으로 컨테이너를 설치하는 등 불법 가설물을 세우고 건축자재들이 보행자의 통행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인도 점용 허가는 보행자의 통행에 불편함이 없는 부분 안에서 허가를 내주지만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인도 점용 허가를 내준 당진 일동사무소 관계자는 허가받지 않은 인도 점용 문제에 대해 시민들이 불편을 겪지 않고 최대한 안전한 통행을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김민지입니다.